삼십이 회 대비 예상문제 이 교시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분위기를 위해 음악을 크게 틀어놓는다. 이. 방은 외부와의 온도차가 십 도 이상 되게 한다. 삼. 자연 채광을 한다. 사. 야간에 실내의 모든 조명은 소등시킨다. 오. 겨울에는 환기를 자주 시키지 않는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양보호 대상자인 노인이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환기도 시켜줘야 되고요. 음악은 뭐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온도차가 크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십 도 이상이라 그러면 이거는 이상하죠. 십 도 이상이라면 백 도도 되고 천 도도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연 채광을 해야 됩니다. 직사광선은 동물성이라 몸에 안 좋고요. 자연, 자연은 식물성이죠. 그래서 자연 채광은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실내 모든 조명을 소등시킨다. 모든 조명을 소-, 소등시키면 너무 어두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은 불빛이라도 켜둬야 돼요. 화장실 청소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습기가 많은 장소이므로 야간을 이용하여 충분히 환기를 시킨다. 이. 바닥은 하루에 한 번씩 잊지 말고 락스와 솔로 문질러서 닦아준다. 삼. 양변기에 물때가 끼었을 때는 솔에 숯가루를 묻혀 변기 안쪽을 닦는다. 사. 청소 후 락스를 희석한 물을 배수구 뚜껑을 열고 부어준다. 오. 화장실을 청소할 때는 락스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화장실 청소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락스를 희석한 물을 배수구 뚜껑 열고 부어주는 겁니다. 자, 요거와 관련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위생관리 방법입니다. 위생은 요양보호사 의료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대신에 자, 위생, 청결, 위생하고 안전 이 두 가지를 신경 써야 되죠. 자, 그러면 위생은 싱크대, 자, 여기서 보면 식초, 뭐 소독제, 알코올 요것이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걸 기억을 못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식초, 자, 알코올, 그리고 소독제, 이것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싱크대는 식초, 화장실은 소독제, 그 다음에 자, 뭐 여기 또 찬장토는 싱크대, 뭐 알코올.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면 대부분 풀 수 있습니다.
자, 수세미는 스폰지형보다 그물형이 위생적이다. 그물형은 물을 쭉쭉쭉 빼기 때문이죠. 스폰지는 스폰지에서 흡수하고 있어서 스폰지에 때가 낄 수 있어서 그래서 이게 위생적이지 않아요. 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 씻은 그릇은 행주로 닦지 말고, 행주로 닦지 말고요. 물기가 건조되도록 어긋나게 엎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위생관리 방법은요, 식초, 락스, 알코올 요거를 기억해 주면 됩니다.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을 함께 복용할 때 부작용으로 맞는 것은 부작용이에요. 인삼 항혈소판제 약효 감소, 프로바이오틱스 항생제 약효 과잉, 감마리놀레산 항혈전제 약효 감소, 알로에 이뇨제 칼륨 과잉, 오메가삼 지방산 혈액 응고 억제제 약효 과잉. 여기에서 알아줘야 될 것은 우리가 의약품을 먹는 이유는 한 가지죠. 어떠한 것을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 특히 건강기능식품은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죠. 근데 의약품은 우리가 어떠한 것을 억제시키거나 어떠한 것을 향진시켜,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한번 볼게요. 인삼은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죠. 대부분 기능의 향상이에요. 그러면 기능을 떨어뜨리는 것은 프로바이오틱스예요. 나머지는 다 뭐 기능 향상이라고 이해해줘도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자, 그래서 프로는 기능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이해를 그냥 아예 해버리세요. 그리고 우리가 인삼은 기능을 향상시키는 건 알겠죠. 그리고 산도 뭐뭐뭐뭐 산, 이것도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오메가삼 지방산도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약효 과잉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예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주로 시험에 나오죠. 알로에는요, 자, 이뇨제, 이뇨제가 소변을 쉽게 나오게 해주는 건데 이게 칼륨 결핍이에요. 이뇨제 칼륨 결핍이에요. 그 다음에 자, 프로바이오틱스 하고요. 프로바이오틱스하고 고혈압 약하고 먹으면 저혈당이 발생해요. 요 두 가지, 요렇게 요 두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이 두 가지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나머지는 자, 과잉이냐 감소냐 이 두 가지만 보면 돼요. 인삼 향상. 자, 프로는 감소, 산이니까 향상. 자, 알로에하고 뭐예요? 프로바이오틱스하고 고혈압. 그거는 저혈당, 저혈당.
이건 왜 해야 돼요? 방법 없어요. 자, 중요한 거는요, 알로에하고 이뇨제가 칼, 칼륨 결핍 있다는 거. 그렇게만 이해하세요. 이거는. 안 그러면요, 아예 알로에를 음, 뭐 프로바이오틱스하고 같이 그냥 뭐 다운시킨다 이렇게 이해해줘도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이거는 우리가 시험에서 맞추기만 하면 되니까요. 대상자가 지난번 요양보호사는 참 잘했는데 라고 했을 때 그 대답으로 옳은 것은 일. 제 서비스는 마음에 안 든다는 말이에요. 이. 전에 있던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 삼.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사. 누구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데 절 몰라주는군요. 오. 이런 대우를 받을 바엔 그만두겠어요. 요양보호사가 요양보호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가 뭐예요? 공감. 그리고 규정에 맞춰서. 공감이죠. 그래서 전에 있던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 이게 공감이, 공감입니다. 다음 대화 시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대답으로 옳은 것은 영감님이 돌아가신 후엔 도둑이 들까 겁도 나고 잠을 잘 못 자. 요양보호사가 많이 무서우셨어요? 잠을 일. 잠을 못 주무셔서 피곤하시겠어요. 이. 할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시나 봐요. 삼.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셨네요. 사. 할아버지를 한번 뵙고 싶네요. 오. 할아버지 사진을 가지고 계시면 보여주세요. 공감이에요. 일 번이죠. 잠을 못 주무셔서 피곤하시겠어요. 자, 여기서 뭘 공감해 준 거죠? 잠을 잘 못 자 이거죠. 여기서 가장 주된 내용은 잠을 잘 못 자는 거죠. 노인의 여가 활동 중 자기개발 활동으로 옳은 것은 일. 책 읽기, 이. 교회 가기, 삼. 조깅하기, 사. 화초 가꾸기, 오. 텔레비전 시청하기. 여가 활동입니다. 노인의 여가 활동에서요, 자주 나오는 게 자기개발 활동하고 소일 활동이에요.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나머지는 보면 풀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개발이에요. 책 읽기겠죠? 책 읽기. 자, 책 읽기, 독서, 그림, 서예 이런 거 다 자기개발이에요. 소일은 텃밭, 식물, 신문, 텔레비전 시청 이런 거. 이게 소일활동. 자기개발, 소일활동 두 가지 정리하세요. 항상 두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공부해주면 쉽습니다.
나 전달법에서 대상자가 반응이 없을 때 요양보호사의 대답으로 옳은 것은 일. 저 무시하는 건가요? 이. 가족들에게 다 말하겠습니다. 삼. 반응이 없으니 답답하네요. 사. 다른 이야기 할까요? 오. 생각이 많으신가 봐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요? 공감. 반응이 없으니 답답하네요. 여기서 반응이 없는 것이죠. 요거에 대해서 공감하는 거죠. 대상자와 대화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하품을 자주 한다. 이. 머리를 끄덕이며 반응을 보인다. 삼. 무표정으로 일관한다. 사. 손가락으로 지적한다. 오. 시선을 마주치지 않는다. 자, 대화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머리를 끄덕이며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기록과 보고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일. 집단주의를 튼튼히 한다. 이. 조직을 계층화한다. 삼. 업무의 획일성을 높인다. 사. 조직의 보완성을 높인다. 오. 업무의 책임감을 높인다. 요양보호사가 기록과 보고하는 목적을 찾는 겁니다. 업무의 책임감을 높이는 거죠. 자, 기록의 목적은요, 질 높은 서비스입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질 높은 서비스. 그리고 표준화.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질 높은 서비스, 표준화. 기록은요, 그냥 뭐 육하 원칙, 사실 그대로, 구체적 이런 겁니다. 이런 건 보면 다 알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책임성을 높이는 거죠. 책임성. 기록하고 보고하는 것은 책임성. 여기서는 책임성이 시험에 나온 거예요. 요양보호사가 업무를 보고할 때 옳은 방법은 일. 문장은 의미가 모호해야 한다. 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투리 표현을 섞어 사용한다. 삼. 육하 원칙에 따라 보고한다. 사. 보고 시간을 많이 늘려 보고한다. 오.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으로만 보고한다. 똑같죠? 보고죠, 보고. 기록하고 보고의 원칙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질 높은 서비스, 표준화, 기록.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육하 원칙이에요. 기록하고 보고는요, 육하 원칙에 따라 기록하고 보고하는 겁니다. 합격하세요.